할렐루야. 오늘 화요일 새벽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말씀 은혜 받으십시오.
말씀 받으십시오.
여러분, 인생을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인생, 인생은 이런 만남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죠. 항상 새로운 만남이 있죠. 만남. 한 해, 한 해를 지나고 또 새로운 한 해를 맞게 될 때, 아, 새해구나. 새해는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좋은 일, 그 일 가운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새로운 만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만남, 새로운 만남. 지난번에 저희 아내한테 당신은 인생이 뭐라고 또 생각해? 이렇게 물어보니까 흘려보내는 것이다. 그 굉장히 일리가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흘려보내. 잘 지나가는, 지나가는 좋은 것도 잘 흘려보내고, 맞죠? 이렇게 어, 실패한 것도 흘려보내고, 상처도 흘려보내는 것, 좋은 것, 움켜, 다 움켜잡고 있으면 골고 썩지 않습니까? 다 잘 흘려보내는 것. 그것이 인생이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은 여러분 기억하시죠? 에베소에서 삼 차 전도 여행을 이렇게 잘 마무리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을 때, 예, 가는 곳곳마다 이렇게 사람들을 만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에베소에서 장로님들을 좀 불러서, 어, 가는 길에 에베소를 다 들르지는 못하고요. 어느 한 만남의 장소로 좀 나오라고 해서 장로님들이 다 나왔어요. 그분들이 누구냐면 바울이 이렇게 직접 가르치고, 어, 두란노 서원에서 함께 말씀을 강론하고 가르치고 함께 말씀으로서 하나가 되었던 그런 사람들, 그 사람들이 교회에게 중요한 기초가 되고 일원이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분, 그분들에게 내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간다. 예루살렘이 수, 수도로 입성한다. 오늘날로 하면 이 수, 서울이잖아요. 서울로 입성하면 박수 쳐줘. 예, 예수님께서 서울로 입성했을 때 박수를 일반, 일반적인 어떤 생각, 아, 성공, 성공해서 서, 서울로 올라가는구나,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렇게 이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간다 했을 때 주의 제자들, 기도하는 사람들은 이제 좀 불안해했어요. 가는 곳곳마다 유대인들이 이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서 어떤 특별한 좋지 않은 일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했죠. 그래서 가는 곳곳마다 이 바울이 예루살렘을 간다고 했을 때 울고요. 울고 또 목을 껴안고 기도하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고별 설교를 했잖아요. 맞죠? 작별의 인사를 이렇게.
인생은, 인생은 만남이기도 하고 또 잘 흘려보내는 것이기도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인생은 어떤 것인가? 인생은 헤어짐이다. 잘, 잘 헤어지는 것이다. 만남이 있기 위해서는 여러분 지난날에, 지난날에 있던 모든 것들을 잘 헤어져야지만이 만남이 있지 않습니까? 보라, 옛것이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말씀 가운데. 예. 여러분, 근데 남기고 간, 남기고 간 그런 우리의 자리, 뒷자리가 어떠해야, 어떠해야 하는지를 사도 바울의 사역을 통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한 바퀴 쭉 아시아를 돌고 또 유럽을 돌고 동곳 가운데 불편한 것도 있고 좋은 것도 있는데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기 전에 한 바퀴를 다 돌아와요. 한 바퀴 돌아봐요. 우리가 시험 공부할 때도 한 바퀴 쭉 돌아보면서 불편한 것도 돌아보면서 좀 내가 약한 부분들이 있으면 다 보완을 해서 다시 돌아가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반드시 돌아간 거예요. 왜 돌아봅니까? 자기는 떳떳하게 행, 행, 떳떳하게 행하고 또 그 사람들을 만나고 만나고 근데 그 뒷자리가 어떠, 어떠냐면 항상 아름다웠어요. 내가 지나간 자리, 내가 만났던 자리, 사역했던 자리가 너무너무 아름다웠고 아름다움의 증거가 목을 껴안고 눈물을 흘리, 흘리는 어떤 그 장면들을 보면서 사도 바울은 정말로 진심이었구나. 그리고 그 진심을 사람들이 다 알아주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만났던 장소, 만남, 사람, 이 모든 것이 참 그 뒷자리가 언제 가더라도 떳떳하고 아름다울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예. 내가 지나갔던 자리가 우리가 죄가 있는 자리라고 얼마나 그 자리를 방문하지 못하겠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죄 짓는 자리가 아니라 내가 방문했던 모든 자리가 어떤 자리였습니까? 복음을 전한 자리, 환한 자리. 그러니까 이 영적으로 뭐 이렇게 어둠의 사자들이 나를 공격하고 어둠의 사자에 붙잡힌 사람들이 유대인처럼 되어서 나를 공격하는 것은 어쩔 수 없겠지만도 내가 떳떳하면 괜찮지 않습니까? 내가 떳떳하면, 내가 끄림직한 것이 있고 죄가 있으면 그 자리를 방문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떳떳하고 떳떳하니까 마음껏 갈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근데 그 자리에는 항상 영적인 네트워크가 만들어져 있었고 제자들이 있고 나와서 목을 껴안고 눈물을 흘리며 사도 바울 목사님 가시면 안 돼요. 가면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도 그분은 사도답게 또 진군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은 아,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아름다운 마무리를 했구나. 항상 아름다웠구나. 언어가 아름다웠고 생각이 아름다웠고 복음 가운데 아름다운 복음이 증거되었기 때문에 그 열매가 다 있었구나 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 인생이 어떠해야 되는가, 내가 가는 곳곳마다 참 아름다운 죄를 퍼뜨리는 자리가 아닌 음, 참 복음을 퍼뜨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것이 아름답구나 하는 것을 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이십일 장에 들어가면 이 아름다운 작별, 고별 설교를 하고 나서 어, 많이 좀 다녀요. 이렇게 뭐 고스로 가고 바다라로 가고 다 이을 필요는 없어요. 또 베니게로 가고 이렇게 많이 갔다고 하는데, 아, 이걸 보면서 어, 직항이 없어서 그래요. 우리가 뭐 일본을, 우리가 미국을 가려고 할 때 바로 지금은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게 있지만도 중간중간에 들러서 직, 직항이 없으니까 편도로 들러서 이렇게 가는 그 경우들을 보게 되죠. 배편이 바로 직항으로 빨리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곳곳에 들러서 이렇게 가는 그 장면을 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조금 몇 가지를 참고해 볼 것은 두로에서 많이 들렀는데요. 두로에서 상륙해서, 두로에도 두로라는 말 많이 들어봤잖아요. 이렇게 예루살렘 근처에 보면 두로 있잖아요. 두로에서 백향목을 많이 가져왔지 않습니까? 솔로몬이. 그 두로에 상륙을 하게 되었는데, 상륙을 하게 되었을 때 칠 일간을 머물렀다고 했어요. 칠 일 뒤에 배가 또 움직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꼼짝없이 배편의 상황이 그렇게 되니까, 근데 그때 뭐 우두커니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바울이 여러분 가는 곳곳마다 복음을 전해놓으니까 그곳에도 제자들이 있었던 거예요. 항상 뭐 내가 가는 곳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가는 곳곳마다 영적인 네트워크가 있으니까 내가 요, 이 마을을 가더라도 복음을 전한 흔적이 있고 그 흔적에 걸맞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 또 둘러보는 거예요. 또 둘러보면서 잘 지내는가, 복음 생활을 하고 있는가, 또 말씀을 전하고 또 교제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이 두로의 상륙에서 한 칠 일간을 머물게 됩니다. 근데 그곳에 제자들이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들이 있었고 제자들의 <clears throat> 일행들이 있었는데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말, 성령께서는 깨닫게 하시잖아요. 바울도 성령의 사람이었지만 바울뿐만 아니라 초대 교회 곳곳에 순수의 복음을 가지고 있었을 때 성령께서, 성령께서 이 백이십 명의 그런 문도들에게 복음을, 성령을 주시고 그 성령이 막 흩어졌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가는 곳곳마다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에게 연계가 되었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성, 신앙생활을 잘했어요. 순수 신앙생활을 잘하게 되니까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들 아주 정확했어요.
정확한 마음들을 가지고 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그 성령이 올라가지 말라가 아니라 성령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바울에게 핍박이 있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거든요. 이렇게 알려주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래도 나는 그곳으로 가야 합니다. 예수께서 나를 이끄세요 라고 이렇게 대, 대답을 하고 작별을 하게 되는데, 그 작별 속에서도 어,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자, 이렇게 떠나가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처자까지 다 데리고 와서, 사도 바울이 뭐길래 처자까지 다 데리고 와서 무릎을 꿇고 기도, 이 아름다운 마무리, 인생의 마무리가 되기 위해서는, 아, 정확하게 이 문제를 풀어내기 위해서는 기도로 마무리하고, 기도로 마무리하고, 또 무릎으로 마무리하고, 또 껴안고 눈물을 흘리면서 울면서, 어, 울면서 씨를 뿌리고 복음을 뿌리고 기도하면서 또 그 자리를 떠나가는 완전 정복이 되겠죠. 맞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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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교회는 튼튼한 거예요. 이 문제는 백 퍼센트 면접도 통과할 수 있는 거예요. 이분 하나씩 하나씩 기도로 마무리하고 기도로 이렇게 만나게 되는. 그리고 오늘 본문의 그런 어떤 부분들은 또 중요한 부분들은 가이사랴에 들어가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런 가이사랴, 가이사랴. 이곳에는 여러분 일곱 집사 중에 초대교회 일곱 집사 중에 한 분이었던 빌립 집사님이 이 가이사랴에 살고 있었습니다. 빌립 집사님이 참 신실하잖아요. 사마리아까지 성령에 이끌려서 복음을 전하고, 사마리아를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곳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구스 내시를 만나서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에 가서 그 구스 내시에게 또 복음을 전가했던 그 빌립 집사님. 그 빌립 집사님에게 네 명의 딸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네 명의 딸이 예언하는 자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말이 어디 나오나요, 여러분? 우리 팔 절 구 절이죠, 맞죠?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니라. 그에게 딸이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 성경에서 간단간단하게 했지만 길게 다 못 써요. 근데 간단한 것을 묵상하면서 그가 어떠한 신앙생활을 계속 영위해 나갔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딸이 네 명이 있었고, 그리고 예언하는, 예언, 예언하는 자였더라. 처녀 딸이 있는데 아주 끝까지 신앙생활을 잘하는 그런, 그런 딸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도 바울이 근데 그 딸이 예언하는 자였다. 이 예언이 단순하게 단순하게 미래를 막 이야기하는 그런 예언이라고만 우리 생각하지 마시고, 물론 외형적인 모습은 그렇지만 또 항상 과정이 중요한 것 같아요. 과정. 이 과정을 딱 붙잡고 있어야 되는데 그, 그, 이 과정은 이 사도 바울이 다른 어떤 은사보다도 너희는 특별히 예언하기를 사모하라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신앙의 깊이의 끝판왕입니다. 끝판왕.
끝판왕. 참 사도 바울이 그렇게 높이 평가한 예언의 은사를 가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네 분의 그런 여성, 여성들은 처녀였지만은도 아버지가 개척한 도회를, 교회를, 아버지는 가는 곳마다 개, 교회를 개척했잖아요. 개척한 교회를 돕는 거예요. 도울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예언의 은사잖아요. 말씀의 은사. 교회가 많이 힘드는, 잘 부흥을 안 하는 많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또 좋은 말을 가진 사람이 필요합니다. 교회는 반드시 지나가다 보면 사단의 공격들이 들어오잖아요. 연약함에 시험 받고 공격 들어왔을 때 예언의 은사를 가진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 예언이 뭐냐면 교회를 돕는 거예요. 말씀을 돕는 거예요. 사역을 돕는 거예요. 근데 교회가 가다가 멈추고 푹푹 꺼지는 이유는 돕는 사람이 없어요. 좋은 말을 해서 교회를 계속 지켜내야 되는데 예언의 영으로, 말씀의 영으로 계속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끌어 가실 것이라고 좋은 말씀을 해야 되는데 그 말씀을 해줄 사람이 없으면 떨어져 나가는 경우들을 실질적으로 보게 됩니다. 그렇게, 그렇게 우리는 예언하면 그냥 미래를 예언한다 이런 쪽인데 결과물은 그렇지만은도 이 과정, 과정 가운데 어, 목사님들의 예언이란 부분들이 미래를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말씀을 맡았다. 말씀으로 계속 권면하고 힘을 내고 억제하고 부정적인 것들을 억제하고 계속 교회와 십자가와 부활의 사역, 그 사역에 맞출 수 있도록 계속 말씀, 그렇지. 그 말씀을 듣고 어떤 여성분의 말을 듣고 나면 시험에 드는 것이 아닌 시험에 들게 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여성분의 말을 들으면서 계속 마음이 차분해지는 어떤 경우들이 있습니다. 교회에 문제가 생길 때는 남자들이 많이 일으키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이 여자들이 많이 일으키고, 왜냐하면 말이 많거든요. 그 일어나는 그 말에 대해서 말을 어떤 분을 만나면, 어떤 집사님을 만나면 확 뒤집어지는. 근데 어떤 권사님을 만나면 내 뒤집어진 마음이 어떻게 됩니까? 차분해져서. 왜냐하면 오늘 말씀 보세요. 딸 네 명인데 처녀로 예언하는 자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성령의 이끌림을 받은 다섯 처녀처럼 교회가 개척했을 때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여러분. 언제든지 이렇게 불안할 수 있는데, 근데 그 사역을 돕는 거예요. 빌립의 네 명의 딸이 다를 도우면서 말씀으로 권면해서 그 교회에 들어온 사람들이 잘 신앙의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돕는 그러한 예언. 그리고 이 예언이 느낌이 다른 거죠, 맞죠? 결과물로 보면 앞으로 이래야 할 것이다. 요즘 이런 식으로만 흘러가면 참 문제가 되겠지만 중심 가운데 말씀을 돕는, 말씀을 맡은 자, 함께 기도하고 이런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귀한 역사를 주시지 않겠어요, 맞죠? 음, 그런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서 빌립 집사의 네 명의 딸의 예언을 소개하고 있고, 그러면서 그때 칠 일간 머물고 있었을 때 아가보라고 하는 한 선지자가, 아가보라고 하는 한 선지자가 그 예루살렘 유대로부터 어, 왔다라고 하고 있는데, 그 선지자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선지자가 바울을 보더니 바울이 허리띠를 하고 있을 거 아니겠어요? 맞죠? 이게 도포를 쭉 입고 있고 그 도포를 묶는 허리띠를 다 가지고 있는데, 그 허리띠를 딱 가지고 와서 가로채더니 이 자기 이 바울의 허리띠를 집어서 자기 손발을 묶는 거예요. 그 아가보 선지자가 손발을 이렇게 묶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행동을 보여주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유대 사람들이 이 허리띠의 주인을 이렇게 이방 사람에게 넘길 것입니다. 이 가는 곳곳마다 제자들이, 성령에 이끌린 제자들이 올라가지 말라고 했는데, 이 가이사랴, 예루살렘에 이제 거리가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예루살렘에 가까이 갈수록 예언한 자들이 많아지는 게 보여주고요. 성경의 강력한 기운들을 보여주고, 그리고 끝판왕처럼 아가보라는 사람이 내려와서 사도 바울의 허리띠를 가로채더니 자기의 손을 막 이렇게 묶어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이 허리띠의 주인이 이렇게 될 것이고 이렇게 되어서 이방인에게 넘겨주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선지자 아가보의 말과 예언, 그런 행위를 보고 그곳에 모인 많은 사람들이 바울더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고 마지막으로 권면을 막 이렇게 흔듭니다. 그때 사도 바울의 대답이 아주 멋져요. 우리 그 말씀 한번 볼까요? 몇 절에 나오나요, 여러분? 우리 십이 절, 십삼 절에 사도 바울의 대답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을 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권면을 했지만은도 이렇게 나는 예, 붙잡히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리고 죽을 것까지 각오하고 있다. 성경에 보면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거든요. 이것이 믿음이라고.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런저런 만남 가운데 나를 해치는 그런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그 경외심을 두겠다, 두려움을 하나님께. 이런 사람은 진짜 평안하겠죠, 맞죠? 삶이 예배지 않습니까? 평안하게.
그게 어떤 문제를 만나도 문제를 다 풀어낼 수가 있어요. 모든 문제를 다 풀어 삼백육십 도 다는 주는 나의 방패가 되신, 이 항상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거라는 것을 믿고 평안함이 만들어질 수 있겠죠. 모든 시험을 다 통과하겠죠. 이런 사람은 이 땅에서도 이겨내고 죽어서도 천국 가겠죠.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죄를 이기는 인생. 우리 권사님 그렇게 기도 잘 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죄를 이기게 해주시고 율법을 이기게 해주시고 그리고 나 자신을 이기게 해주시고 마귀의 권세를 이기게 해주시고, 참 이거 이기는 인생이 되는 모습들, 이런 걸 배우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때 가는 곳곳마다 자기를 이렇게 반기는 사람도 있었고 죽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백 퍼센트 여러분에게 미소만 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무조건 없어요, 여러분. 좋은 사람도 있는 반면에 이렇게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신이신 천지를 창조하신 예수님도 말씀을 전했을 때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예수님을 죽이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를 왜 이렇게 싫어하는 사람이 있지? 왜 그렇지? 이것에 너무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생각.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는 곳곳마다 제자들이 있었고 그냥 지나치지 않았고 방문하고 또 기도하고 또 목을 껴안고 울면서 이렇게 마무리가 아름다운 그런 사람, 마무리를 잘하고 예루살렘으로 가고 또 예루살렘에서 실제 또 파송받아서 로마로 가서 죽지 않습니까? 아름다운 마무리를 내가 어떻게 죽을 것인가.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은, 인생은 막 살아가는 것이기도 하지만 또 먼 목적은 물론 천국이죠, 맞죠? 그래서 어떻게 인생을 웰빙이기도 하지만 또 어떻게 웰다잉, 죽을 것인가, 잘 죽을 것인가, 마무리를 잘하는 것, 네, 마무리를 잘. 지금부터 이런 깊은 격려, 말씀의 격려를 통해서 이렇게, 아, 내 인생에 또 이런 인생이 되어야 되겠구나. 내가 떠난 자리가 아름다워. 어떤 사람은 떠난 자리 보면 항상 지저분하게 치워야 되고 누군지 알겠어요. 그 사람의 습성이 있으니까. 휴지통을 봐도 아, 이 사람이 누가 휴지통에 이 휴지통을 넣었는지 알겠는 거예요. 항상 지나간 자리가 지저분해. 손을 대줘야 돼요. 어린아이처럼. 근데 우리의 모습이 내가 지나간 자리가 누군가가 와서 손을 대지 아니할 깔끔하고 깨끗한 그 사람을 생각하면 미소가 생기고 나도 저 사람처럼 살아야지. 끊임없이 그 사람은 천국을 향해서 달려가고 깨끗한 거야. 근데 그 사람, 어떤 사람 생각 항상 뒤치다꺼려. 아우, 이 생각 이런 생각. 아, 내라고 하는 존재가, 나라고 하는 존재가 누군가에게, 그리고 하나님과 많은 사람들 앞에 깔끔한 존재, 향기가 나는 존재, 머문 자리가 아름다운 존재, 사도 바울처럼 이런 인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떠난 자리가 참 아름다웠습니다. 사람들이 다 나와서 처자까지 데리고 나와서 사도 바울에게 얼굴을 보여주고 그 눈, 눈에서 눈물을 흘리게 하고 목을 껴안고 그리고 서로 기도하며 가는 곳마다 기도하며 예배를 드리며 또 어, 그냥 단순한 성공하는 인생이 아닌 가면 죽는 것도 알지만 내가 붙잡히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보다 나는 죽을 각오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그 사람들의 그런 마지막 경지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계속해서 가르침의 교훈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인생, 그런 모습을 우리가 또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예배의 인생이 되게 해주시고 내가 있었던 자리 그리고 떠나가는 자리가 참 아름답고 누군가에게 감동을 주고 그 감동으로 인해서 그 사람도 어, 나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예수를 따라가는 인생을 그리고 소개하고 또 알려줄 수 있는, 떠나간 자리가 아름답고 향기가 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